수앤스마일 하겠습니다. 자칭 딴따라라고 말하는 박진영이 장관급 케이팝 이렇게 홍보 자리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문화체육부 장관과 함께 대통령 직속 대중문화교류위원회 위원장에 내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위원회를 하나 또 만들어서 그 위원회가 한마디로 케이팝 같은 이 K컬처를 갖다가 홍보하는 역할을 갖다가 하게 하겠다. 이런 의도에서 이런 자리를 신설을 했어요. 언뜻 떠오른 게 박근혜 때 그야말로 뭐 문화 뭐라고 하면서 좀 머리가 벗겨진 사람을 임명했지요. 가발이었나요? 그래가지고 다 어찌 됐습니까? 나중에 비리하고 연루되고 얼마나 시끄러웠습니까? 그래서 저는 문화라는 것은 전적으로 민간에서 끌고 와야지, 국가가 대중문화교류위원회라는 장관급 직책을 만들어서 거기에 자칭 최고의 딴따라를 앉히는 것이 옳느냐. 과거에 한국의 영화 감독이나 연극인이 장관도 했어요, 문화부에. 그런데 그게 뭔 성과가 있었습니까? 남보다 특별히 잘했어요? 저는요, 사람은 각자 전문 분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자 전문 분야에서 일을 해야지, 이런 식으로 정부가 인위적으로 대중문화교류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케이팝, K컬처를 가지고 이렇게 한국의 차세대 먹거리로 갖고 가겠다? 저는 그렇게 한다고 잘 될 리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에 케데헌이라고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는 전 세계의 넷플릭스 일 위한 음악 만화 영화가요, 한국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미국에서 만들어졌잖아요. 자, 그것은요, 민간에서 아이디어가 부족한 거지 정부가 개입 안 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이와이피 박진영이 하는 회사가 장관급 자리에 임명됐다고 하니까 주식이 확 올라서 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람마다 다 자기 자리가 있다. 자, 그래서 어떤 명분이든지 국가를 위한다라는 명분으로 대중예술인을 정치에, 관료 자리에 끌어들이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보여요. 박진영이 갔다고 케이팝이 세계화되고, 그래서 이십 년 동안 쌓은 노하우가 케이팝을 제대로 만들겠습니까? 과거에요, 정치권에 가까이 하던 유명 딴따라들이 다 꼬라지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사람은요, 자기가 잘하는 일에 집중하고 잘 못하는 일에는 손을 빼야 된다. 자, 얼마 전에 남자 보이그룹 하나 키워가지고 떼돈을 번 사람이 주식 상장한다고 하다가 깜빵에 가게 생겼고, 뭐 카카오인가 거기에도 엔터테인먼트 뭐 인수하니 어쩌니 하다가 깜빵에 오래 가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요, 하던 일에 그냥 열중해서 순수하게 매몰돼야지, 주식 상장을 하니 회사를 인수 합병하니 이러다가 다 깜빵 가고, 또 정치판에 들락날락 거리다가 결국 이용당하고 간다. 그래서 이걸 하겠다고 한 박진영, 뭐 지 생각이 있겠지만은 내가 볼 때 잘한 생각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정부가 언론중재법 규제를 만들어서 한마디로 가짜 뉴스나 허위 사실을 퍼뜨리는 언론을 그냥 두지 않겠다면서 한국에서 가장 가짜 뉴스를 많이 떠들어대는 김어준을 가짜 뉴스 징벌법 대상에서 사실상 빼줬다. 그래서 비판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수 진보 가리지 않고 가짜 뉴스는 많지만 그 대표적인 게 부정선거론인데 그 원조가 김어준이었다. 자, 그런데 김어준이 그 이후에 천안함, 세월호 등 가짜 뉴스의 거의 생산 기지 역할을 했고, 지난번 계엄 때는 또 그때 또 가짜 뉴스를 굉장히 떠들었죠. 국회 가서요. 미군의 북폭 유도설, 정치인 암살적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여기에 대해서 확인된 게 있습니까? 특검은 왜 이런 거는 조사 안 합니까? 그런데 민주당이 가짜 뉴스에 징벌적 손해배상을 하게 해서 그야말로 엄청난 금전적 손실 망하게 만들겠다고 하는데, 그런데 그 목적이 도대체 무엇인가의 가장 중요한 그 주요 목적 내용이 사실상 민주당의 가짜뉴스 징계 법안에 빠져 있다. 민주당은 이 언론징벌법 대상에서 유튜버를 빼기로 했다. 그래서 김어준을 빼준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튜버는 언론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가 유리할 때는 청와대 출입 기자 같은 것 때는 친여 유튜버를 출입시키고, 이제 자기 쪽이 손해볼 것 같으니까 언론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재명은 국무회의에서 돈을 벌이기 위해서 가짜 뉴스를 뿌리는 유튜버에게 제일 좋은 것은 징벌적 배상이다 했어요. 그 일 등 대상이 김어준이라는 걸 민주당도 알고 있을 건데, 그런데 김어준을 위해서 언론징벌법 규제 대상에서 유튜버를 빼고 별도의 법령으로 규제한다고 합니다. 김어준이 덕본 수꼴도 좀 있겠네요. 살다 보니 참 김어준이가 좋은 일을 한 겁니까? 나쁜 일을 한 겁니까? 저는 옛날부터 좌우 정권을 막론하고 주요 목사들이 중심이 돼서 국가 조찬 기도회라면서 대통령을 불러가지고 그래서 아침에 밥을 먹으면서 조찬 기도회를 하는 걸 굉장히 불쾌하게 여겼습니다. 왜 목사들이 대통령을 불러서 조찬 기도회를 합니까? 결국 그게 대통령과 유착관계를 형성하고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과시하기 위한 몇몇 기득권 목사들의 욕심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나는 좌우를 떠나서요, 목사가 이 짓거리 하는 걸 엄청 싫어합니다. 그런데요, 국가 조찬 기도회를 하면서 그것이 브로커 역할을 했다는 것도 나왔잖아요. 이재명 정권이 교회를 뒤지고 목사를 구속시키고 하는 부분은 저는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목사도요, 잘못할 때 처벌은 받아야 된다. 그런데 목사들이 국가 조찬 기도회를 하면서 권력자 불러가지고 장난치는 거, 이것도 모양이 안 좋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서민 민생 기도회 이런 거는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대통령 불러서 왜 국가 조찬 기도하고 자빠졌습니까? 쪽팔리는 줄을 알아야죠. 자, 미국의 거구나 또 은퇴한 유명 정치인들이 뭐 한국에 왔다 갔다 합니다. 마이크 펜스 부통령, 전 부통령이 와서 칠억을 받았다. 통일교에 트럼프가 대통령 됐다가 떨어졌을 때 통일교 행사 와서 뭐 강연 두 번 했는데 뭐 한 삼십억을 받았다. 별별 이야기가 돌아다니고 있고, 그보다 훨씬 급이 낮은 모스탄이가 미국에서 부정선거 등을 떠들어주고 있는 그 사람은 뭐 서울시 초청으로 팔백구십만 원을 받을 뻔했다. 저는 엊그제 무슨 뭐 고양 힌덱스에서 열린 행사에요. 미국의 마가 수꼴들이 몰려와가 강연했는데 아마 그 강연의 강연비가 상당했을 거라고 보여요. 아마 비즈니스 클래스에다가 특급 호텔에다가 그리고 상당한 강연비를 줬을 거라고 합니다. 자, 한국에서 보수가요, 이 보수의 앞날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미국의 수꼴까지 불러가지고 그렇게 거액의 돈을 주고 강연을 들어야 됩니까? 전직 미국 대통령이요, 뭐 갑자기 광화문에서 포착됐다. 클린턴이 광화문에서 몇 달 전에 포착된 적이 있죠. 그리고 뭐 옛날에 부시 대통령도 한국에 왔다 갑니다. 왜 그럽니까? 전부 돈하고 관계 있죠. 미국의 정치인들은요, 물러나고 나면 자기 급수에 따라 가지고 돈 버는 데 열중합니다. 그래서 책 내는데 얼마 받고, 인터뷰하는데 얼마 받고, 강연 출장 가는데 얼마 받고. 그러니까요, 그런 사람을 데려와 가지고 과시하고자 하는 한국의 사이비 종교, 한국의 수꼴들, 이런 사람들이 거짓거리를 해요. 보수가요, 보수의 미래와 보수의 방향에 대해서 한국에는 아이디어가 없어서 저렇게 가짜 미제들한테 이렇게 기댑니까? 정신 좀 차립시다. 부끄럽지 않아요? 미국의 극우 파퓰리즘과 한국이 처해 있는 상황은 아주 달라요. 그들을 불러다가요, 그들이 부정선거를 규명해 줄 거라고 봅니까? 그들이 진짜 트럼프한테 이야기해서 트럼프가 만사 때려치우고 한국에요, 기독교를 구해 줄 거라고 봅니까? 한국의 윤석열을 구해 줄 거라고 봐요? 정신 좀 차리기 바랍니다. 아이고, 내 창피했어요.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